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야? 아! 그냥 아무거나 닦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. 찢어지게 가난한 집 때문에 값싼 가격이면 다 되는 줄 알았어요. 더 두꺼우면 더 잘 될 줄 알았다고요! 후회하기 전에 걸레 말고 송월 항균 타올로 세균도 잡고 얼굴에 손에 세균이 엄청나네. 백 회 세탁 시까지 구십구 퍼센트 항균 보증. 후회하기 전에 걸레 말고 송월 항균 타올로 세균 잡고 피부미남으로 거듭나라.